안녕하십니까, 사경환입니다. 이번에는 팩토리얼을 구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팩토리얼이라는 것은 오 팩토리얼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팩토리얼이라고 합니다. 느낌표가 아니라 팩토리얼이라고 읽습니다. 오 팩토리얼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여기 보시게 되면 요 상단에 보시면 x 팩토리얼이라고 나타났을 겁니다. 그래서 오, 그 다음 그냥 얘를 누르시면 역수가 나옵니다. 역수, 역수가 나오시는 거기 때문에 오 누르시고 Shift 엑스 마이너스 일 승을 누르시면 오 팩토리얼이라고 나타납니다. 그리고 눈을 찍으시면 해당하는 오 팩토리얼에 대한 값을 얻어낼 수 있, 있게 됩니다. 자, 실제로 사회조사 분석사에서는 팩토리얼, 그 다음에 combination이 상당히 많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반용 계산기를 계산한 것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, 빠르고 정확하게 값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팩토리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